순환 치트키 요걸로 종결. 안녕하세요, 쏠티입니다. 스토리로 제가 올렸더니 질문 진짜 많이 주셨던 게 있거든요. 바로 대사 꿀템. 저는 그래도 몸무게에 비해 라인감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순환이 잘 되게끔 만들어주는 꿀템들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 아닌가 싶어요. 세 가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식물성 멜라토닌인데요. 늦은 시간까지 편집을 하다 보면 잠이 잘 안 와요. 자기 한 시간 전에 딱 하나를 먹으면 잠이 진짜 금방 오게 돼요. 진짜 재, 재, 재구매를 할 정도로 너무 필수템이다. 평상시에는 한 알, 해외에 갔다 와서 조절을 해야 된다. 그럼 두 알을 먹으면 한 시간 만에 잠이 싹 듭니다. 잠이 진짜 다이어트에도 그렇고 건강에도 그렇고 엄청 중요하니까 저처럼 생각이 많아서 잠이 못 드시는 분들 요거 아주 추천해요. 두 번째는 압박 스타킹인데요. 제가 원래 자다가 발에 쥐가 엄청 많이 나는 사람이었어요. 남편이 새벽 깨가지고 막 비몽사몽한 상태에서 쥐 풀어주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이 압박 스타킹을 차고 잔 다음에 한 번도 쥐가 난 적이 없어요. 진짜 단 한 번도. 압박 스타킹이 다 같은 압박 스타킹이냐? 아니에요. 아니 쿠팡 일 템을 사봤거든요. 근데 너무 쪼이고 너무 아프고 이것보다 더 큰 사이즈를 샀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불편한 거야. 중간에 벗고 잤어요. 이거 구매하셨던 언니들이 후기 주시는 거 보면은 신으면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다. 시원한 느낌이 즉각적으로 든다. 이런 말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만약에 내가 평소에 압박 스타킹으로 효과를 못 봤다 하신 언니들, 나 다리 붓고 많이 저린다, 임산부 언니들, 이거 진짜로 한 번만 신어보시면 너무 시원할 거예요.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드디어 유발 엑스라지 버전이랑 유발 라지 버전이 나왔어요. 저는 라지를 신는 편이거든요. 제 스펙 보시고 저랑 비슷한 언니들은 라지로 먼저 시작해보시면 좋고, 아 나는 너무 쪼이는 건 싫다, 완전 초급자다, 종아리에 근육이 조금 있으시다 하는 언니들은 유발 엑스라지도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며칠 전에 받아봤는데 이 차콜색도 나왔거든요. 저도 이거 오늘 신고 나가봐야겠어요. 제 마켓에서 구매해서 한번 신어본 언니들이 지인들 선물하고 명절 때 선물하고 이러는 재구매율이 진짜 높아요. 저 한번 믿고 구매하시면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. 자세한 마켓 공지는 제가 하단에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세 번째, 제 순환 치트키. 제가 약국에서 파는 거라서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. 그러니까 이건 제 경험상의 이야기니까 자세한 내용은 약사님이랑 상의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느껴본 소감만 제가 말씀드릴게요. 원래 마그네슘을 제가 먹고 있었는데 잘 자려고 마그네슘을 먹고 있었거든요. 근데 뭔가 크게 소용이 없었던 거야. 그래서 얘를 추가했던 건데 저희 언니랑 친하신 약사님이 자기 먹는 게 있는데 그게 너무 좋으니까 한번 먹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샀던 게 이거거든요. 자기 전에 저는 두 알 먹어요. 먹으면 다음날 일어나면 몸이 가볍고, 원래 영양제는 효과가 바로 없거나 애매하면 잘 안 먹게 되잖아요. 근데 제가 유일하게 계속 내돈내산으로 계속 약사님한테 한꺼번에 쟁이는 그런 약이다. 이거 제가 올렸더니 어 저 이거 저만 아는 시크릿이었는데 언니도 아시네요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. 근육 경련 및 혈액순환 개선제, 제 혈액순환 치트키. 제가 진행하는 바디셀트 압박스타킹 마켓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그리고 언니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셨던 거 이걸로 와드를 여기다 받겠습니다. 순환 치트키 이걸로 종결. 그럼 여기까지. Adiós.